공수처는 태어나지 말았어야 되는 조직이었습니다. 특정 세력의 하명수사처가 될 것이라고 예상한 대로 공수처는 그동안 민주당의 내란몰이 선동에 앞장섰습니다. 중앙지방법원에 수차례 영장을 청구하고 기각이 된 다음 판사 쇼핑을 해서 서부지방법원에 영장을 청구하는 불법과 위법을 저질렀습니다. 공수처는 수사 권한이 없다는 것을 중앙지방법원에서 확인했습니다. 그러니까 서부지방법원으로 간 것 아니겠습니까? 두 번째, 왜 그동안 국회에 거짓말했느냐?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영장을 중앙지방법원에 청구한 사실이 없다. 거짓말한 것, 그 이유가 무엇인지 밝혀야 합니다. 모든 것에 책임이 있는 오동운 공수처장은 즉각 그 자리에서 퇴해야 합니다. 공수처의 거짓말을 비롯한 불법에 대한 즉각 수사를 촉구합니다. 공수처 해체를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.